AP에 불타줄 것 같으니까.
있었고.
어우, 날라오는 거 더럽게 많네. 야, 이게 맞아? 지평선 개사기.
아, 조금 빨랐네.
카밀 재밌지요.
개 더블. <laughs> 끝? 할 줄 아는 거.
왜 나필이 암살자지?
내가 굉장히
나필이 굳이 따지면 암살자지. 제드 같은 포지션.
AD 딜러가 아니었구나, 쟤.
AD 딜러는 맞죠.
오케이, 4명!
너희 빠졌어?
<laughs>
너 베이가 E 빠지면 들어가는겨.
뭐 많이 빠졌는데 상대.
뭔가 많이 빠진 것 같긴 한데. 한 번 더.
저거 나이스.
<laughs> 잡나, 저거?
잡았어.
나이스!
뭐 탈진도 받았어. 탈진도.
오케이.
좀 많이 빠졌는데? 쟤 뭐야? <laughs> 저 새끼 뭐해?
그냥 죽네.
아, 이 새끼들 제발 못하는 새끼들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장님.
못하는데?
침묵 개새끼야.
이게
근데 이노의 지평선은 답이 없구나.
야, 다시 온다.
오케이.
나이스. 바닥 없어요. 머리가 맑아지는 총명을 가지고 계신 분.
얘도 많아.
나 mana가 없어. <laughs>
천천히 천천히 뒤에 거 먹으면서 천천히 해.
하자, 이거는.
마이.
혹시 뒤에 있는 것도 뭐, 뒤에 거 먹었네.
뒤에 아직 안 나왔어.
없었네?
뒤에 안 나왔어.
아직 없네.
템 어떻게 가냐면 용건이
아니야, 루컨부터 가려고.
루컨 괜찮아. 루컨 괜찮고 헤르메스 신발 가고 일단 CC 좀 많으니까.
그 다음 템을 뭐 갈까, 그냥? 응, 그치. 헤르메스 가야 되고, 무조건 가야 되고.
그 다음에 뭐 AD 방어는 뭐
아,
아가야, 너 그거 빠졌다잉?
그냥 AD 저거
뭐야?
야 근데
먼저 썬파 먼저 갈까?
야, 나 왜 튕겨 나오냐? 쪽으로.
이리로 간다 간다 간다.
썬파 먼저가 상관없겠지?
이거 이 새끼 건방진 새끼 이거 뭐야?
나 침묵. 어우야, 풀 빠졌다. 또 빠졌을걸, 내가. 풀 많이 빠졌네?
아, 이게 안.
가자 이거.
새끼.
아, 그냥 수학한테
아, 이속이 빠르네.
아, 그냥 일부 죽었어, 수학한테?
이번엔
응.
루컨 간 다음에 AD템 썬파 먼저 갈까, 상민아? 아니면 란두인 같은 거 먼저.
썬파도 괜찮고 란두인도 괜찮고 저것도 괜찮고 얼심도 괜찮고 다 괜찮아. 뭐 가갑도 괜찮고 가고 싶은 거.
아가 표현 안 날 것 같으니까 그냥 저거 해야겠다, 그냥.
아마 그 시바나가 계속 때리는 그런 거일 거야. 그래서 말한 거야. 다 괜찮아.
AD 가네.
저거
와, 저 새끼도 왜
나 지금
계속 때리는.
AD야? <laughs>
아니 저 조합이면은 AD 갈 수밖에 없어.
왜 AD가 많으니까.
나온다.
어?
공갈 적군화에
이게 맞았네.
어우, 저놈의 진짜 지평선 개사기.
지평선 빠지면 우리가 좀 싸우면 괜찮을 것 같은데.
아, 뭐야, 안 됐어. 씨발, 저, 씨발, 안 됐어.
야, 저기 나필이부터.
까비.
나왔으면 poking 쉬바나가 아니잖아. 별로 안 먹었네. 나이스.
그러네 진짜.
들어간다. 아, 네 이거 맞았네.
아 진짜 저놈의 <laughs> 지평선 진짜.
심하네.
응? 얘 뭐야? 어우. 해줄 게 없. 이거 또 많았네?
제가 좀 후반 되면은 석중이 좀 다 팰 거야.
금방 만화가 좀 금방 많으니까 이거 얼심.
무빙, 무빙.
<clears throat>
미친놈이네.
아 안되겠다 이거 이상.
저거 까비.
어우, 풀 썼네.
아 아깝네.
까비.
풀 안 잤으면은 잡았는데 까비.
아, 죽었어, 저거. 어.
이거 죽는 게 낫긴 한데.
아,
빨리 뭐야지. 너.
배가 갖고.
그래 이거 얼심 가자. 그러면 얼심 내가 할게. 응.
나 얼추 안 가. 너밖에 안 가.
아 어쩌 아 너 탱커 아니지 참. 나 왜 너 탱커고 생각했지?
너밖에 안 가 어차피.
성민이,
<laughs> 나 왜 상민이 탱커고 생각했지?
매운맛 보여준다고.
많이. 나이스. 저 들어간다. 아, 야, 근데 CC가 너무 심하다 이거.
아 내가 죽는 거다 해서.
와, 씨발, CC가 안 풀려. 천천히 뒤에서부터. 카밀 있으니까 천천히. 여기 뒤에부터.
아, 저거 못 죽이네.
아이고 까비.
저거는 진짜 튼튼하다.
아 빨리 먹으려고 어떻게 전멸까지 썼는데 늦었네.
그것도 있는데 아마 supporting 받아서 그럴 거야. 와, 이거 예측을 했네. 형이 씨발 족강네.
에이. 어우 야.
까비.
걔 그러면은 요들 제일 많이 다 노플인가?
얘들 두 마리밖에 없지 않냐?
일단 이 내가 요들 아 그렇구나. <laughs> 왜 소라카 요들인 줄 알지? 저 새끼 뭐 먹고 나오고 빨리 죽이는가 해야지.
소.
응? 전 침묵 여기.
아, 예,
그리고 안 되겠다.
<clears throat>
아 못 먹었어요. 이거.
아, 내가 미안. 내가 스킬 필요하다.
응.
<laughs>
<laughs> 스킬 피한 김에 앞으로 좀 더 갔어 내가.
<laughs> 의도한 거 아닌데 졸라 웃긴. 어우. 어우, 야, 못 먹었네.
좀 더 할 수 있으면 좋아.
들어가는 게 좀 빡세긴 하구만.
어우, 우리 팀 잘하고.
어우, 뭐야, 이거 맞았네?
나이스. 아, 변이 존나 쓰네 진짜. 미친년.
야, 오면은 바로 침묵.
아니, 다 밀어도 다 밀어도 다 밀어도 돼.
탑 일어나.
아유, 거기 또 못 먹었네. 그냥 AC로 빨리 탱크 먹어야 스택 쌓아야 돼.
에이.
병사 빠졌고.
야, 노플 돼? 너 막 쓰는 거 아니냐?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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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나필이?
아, 뒤로 좀만. 뭉쳐 뭉쳐 뭉쳐.
아우.
<laughs> Airborne, 씨발. 가기 전에 내가 airborne 놓고 간다.
좀 더 해볼까?
해볼까? 아이고. 평큐평 못 썼네.
아우, 까비.
아, 이 CC가
많다.
이번에 지금 변이의 침묵 장판에다가 지평선에다가 서포 둘이서 아주 그냥 베이가 엄청 후회하고 있네.
베이가도 약간 튼튼하네. 저거 와서 이런 것과.
아, 근접 너무 불편하다.
어우, 오우, 야. 이게 루컨이야.
저 빠졌다. 지평선.
넣을게? 보면?
까비 맞췄으면은 괜찮았는데.
어, 까비.
하나
아, 뭉덩이 맞아서 넣어도 이만, 씨.
끊으려고.
그래도 우리가 나이스 들어간다.
내가 했어? 침묵? 아?
죽었어, 죽었어.
아, 침묵 먹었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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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부터.
얘부터, 얘부터, 얘부터.
나 지평선 안 했어?
하나.
오케이.
오케이.
변이 다 빠졌다 하면? 침묵도 빠졌고.
아, 우리 다 뒤에 있어. 지금 간 중.
아, 아직 늦었구나, 이거.
들어간다. 그냥 들어간다.
아! 야, 쉴드 살벌한 거 봐, 진짜.
오케이.
아, 미저 어디 갔어.
나이스 들어간다. 아, 변이 진짜.
아, 봐.
아, 오고 좀 나와, 잠깐.
아, 까비. 존나 잘했는데.
아, 씨발. 잡았다.
타워한테 2000대 씨벌.
형 터져.
중무 가야지. 중무 정령영상 월식 갈까? 월식이나 세릴다.
뭐 하자 이제. <laughs> 다 왔냐? 강민이 공 없네.
간다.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아, 아깝다 씨.
배가 없을 때 좀 하면 좋긴 해.
뭐.
한타든 타워를 때리는 거든. 타워 좀 때려도 되겠는데 이렇게 살짝 살짝 깎으면서 한 대씩 한 대씩 한 대씩 한 대씩 원래 한 대씩 원래 한 대씩 원래 한 대씩 때려.
아, 미스백인데?
아, 이게 깨지네.
뭐야 그냥 이거.
<laughs> 씨발.
<laughs>
<laughs> 4명 있는데 깨졌네.
그래 나야.
원. 나 책이 없다. 이제 빠져야겠다 좀.
조금 천천히, 조금 천천히, 조금 천천히.
아!
아, 야, 변이! 아, 변이만 아니었어. 저거 먹을 수 있었는데.
와, 쟤 안 죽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나머지는 다 내가
오케이, 오케이.
해보자 해보자.
잡았거든. 탈진 빠졌고 변이 빠졌고. 이거 한번 해줄 수 있어? 뭐 CC 같은 거?
오케이. 이런 거?
오케이, 그런 거.
나이스.
더 안 되나? 더 안 되면 빼고.
아, <laughs> 미친 지평선.
타워가 너무 아프다. 아,
미안해요.
지평성, 지평선 개 극혐이야.
미안해요. 와야, 아이, 씨발, 못 피했네.
아유.
뭐 진짜 오래 버틴다 베이가가.
맞으면.
상상 이상이네.
그니까.
아, 저거 들어가기도 뭐야. 먹을 수 없겠다.
항복, 항복. 오케이, 오케이.
아, 끝나네?